네, 구약은 내리사랑이라면 신약은 서로 사랑이에요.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신약의 가장 중심이 되는 명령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이것이 사랑의 세계명이죠. 다 아시죠? 네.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실제로 듣고 원하는가 하면, 서로 사랑하라고 했는데 서로 사랑받기를 많이 원해요. 받기만 원하면 누가 하겠습니까? 그죠? 하는 게 중요하다. 받으려고만 하면 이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죠? 억울하고 섭섭하고. 주님이 서로 사랑을 받아라 그렇게 말씀 안 하셨잖아요. 그죠? 서로 사랑하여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지금까지 사랑을 끊임없이 해오신 분이죠. 그리스도교는 사랑의 종교죠. 그리고 사랑은 그리스도교, 즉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햇빛을, 빛을 손으로 잡을 수 없듯이 이 사랑의 정의를 내리기란 참으로 어려워요. 그래서 자기 사랑이 하느님 사랑으로 착각하고 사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는 사랑으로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렇죠? 부모의 사랑으로 내가 태어났다는 거예요. 내 선택이 아니에요. 우리는 많이 헷갈리는 것은 어, 선택할 게 있고 받아들일 게 있는데 가만히 보면은 받아들이는 것을 자꾸 선택하려고 하고 선택하는 것을 자꾸 주시겠지 이렇게 해요. 이게 헷갈리는 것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중심을 잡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특히 교회 공동체가 더 심해요. 왜? 다른 공동체나 이익사회나 직장에서는 규율이 있기 때문에 원칙을 지키지만 어, 다른 데에서는, 특히 종교단체에서는 안 보이는 것을 우리가 서로 믿고 배려해야 되는데 그것이 사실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부모의 사랑으로 태어난 표지, 나의 탄생은 내 선택이 아니라는 거죠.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많이 보게 되면 신부님, 꼬마가 커가지고 선택해서 신앙을 받아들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참 아름다운 말 같죠. 그러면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선택해서 태어난 적이 없죠 하고 말씀드리는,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근본적인 출발점을 보는 것이죠.
내가 선택해서 태어나지 않았다는 표시가 있어요. 우리 몸에는. 어떤 거죠? 배꼽이에요. 배꼽 없는 사람 없어요. 딱 한 명 있네. 아담은 배꼽이 없어. 사랑이란 그럼 무엇인가? 오늘도 주님께서 사랑을 많이 말씀하셨는데 사랑이란 무엇이죠? 사랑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네, 그렇게 나오더라고. 콧물의 씨앗이라고 그래. 사랑은 또 어디서 태어났을까? 무엇인가? 성경에 따르면 하느님의 첫 창조물이 빛이 생겨라입니다. 이렇게 사랑은 세상과 모든 사람을 비추는 빛이에요. 특히 이 빛은 이 세상, 우주와 사람들이 아프고 어두운 곳을 잘 비춰주는 거예요. 건강하고 안 아픈 사람은 빛이 그렇게 고맙게 생각할 수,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정말 아픈 사람에게는, 어두운 사람에게는 빛이 어마어마한 사랑의 선물이 될 수 있는 거죠. 오늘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사랑받고 그 사랑이 필요한 것은 대단히 많은데 사랑할 수 있는 자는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다 받기를 원하니까. 그러니까 그게 힘든 거예요. 다 힘들면 그 살겠지만, 그죠? 세상에는요, 사랑을 원하는 자는 많지만 사랑할 줄 아는 자는 많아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세상은요, 자유를 너무너무 많이 얘기해요. 자유, 자유, 자유. 사랑도 또 티비에 보게 되면 너무나 막장 드라마의 사랑을 많이 얘기해요. 근데 하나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낭만 닥터 김사부 쓰리 괜찮아, 그거. 그거 괜찮아요. 아주 업데이트 잘 돼 일, 이, 삼인데 더 디테일해졌더라고요. 제가 시간이 많지 않아가지고 못 봤지만 옛날에 다 봤는데 너무 잘하는 그 내용이 컨텐츠가 너무 네, 맞다고 그러네요. 네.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laughs> 그 드라마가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싸우는 게 아닙니다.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은 자유를 이야기하면서도 사랑을 덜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자유는 뭐예요? 자유가 뭘까요? 자유? 내 맘대로 하는 게 자유일까요? 그거를 부정하진 않지만 그건 방종이죠. 내 맘대로 하겠다는 거죠. 마음을 다해서 하는 것이 자유일 텐데 자유라고 하는 것은요, 사랑하는 순간이 자유예요.
사랑이 빠진 자유는 자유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폭력이에요. 그래서 사랑하도록 하는 것, 사랑하는 순간이 자유인데, 그래서 자유는 사랑으로부터 생겨나는 거예요. 사람은 이렇게 사랑으로 태어나고 사랑을 먹으며 사랑으로 자라고 존재해 갑니다. 그런데 그 사랑에 주고받는 방식이 남녀가 달라요. 나 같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을 나처럼 생각하면 곤란하다는 거예요. 인간의 위대함은 어디 있겠습니까? 동물들을, 동물들은 어쩌면 더 솔직하지요. 배고프면 먹고, 어? 뭐 하고 싶으면 하고. 근데 인간은 그렇지 않잖아요. 인간의 위대함이라는 것은 사랑과 자유를 상대를 위해서 절제하는 것이 요청되지 않습니까? 인간의 위대함은 나보다 너, 즉 다른 사람을 알고 인정하는 것이죠. 이거 사랑 아니겠어요? 우리가 탄생을 받아들이듯이, 선택이 아니라 탄생을 받아들이듯이 사랑은 그 자체를 인정하고 긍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랑의 위대함은요, 나를 포함해서 사람을 치유하기 때문에 치유해서 치유. 반대로 미움은 상처를 주는 거죠, 당연히. 사랑의 위대함은 치유하고 참된 자유를 만나게 합니다. 하지만 자유에 대한 착각이 바로 사랑도 어렵게 하고 어떻게 보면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기적인 선택을 고집하고 강요할 수가 있어요. 좋은 건데 이거 해야지. 분명히 저도 노력하지만 매일 미사 나오시는 우리 성심대라든가 우리 매일 미사 나오시는 분들부터라도 충조 평판은 내려놓읍시다. 제발 좀. 여러분이 이렇다는 게 아니에요. 전반적으로 나가요. 충조 평판이 뭐죠? 충고하는 거. 특히 평가하는 거. 아, 누군 이렇고 누군 이렇고 누군 이렇고. 전례에서도 평가하지 마세요. 저도 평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전례 형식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 때문에 너무, 너무 평가를 많이 해요. 저도 평가하지 않, 하지 않습니까? 본당 신부인데 이렇게 잘못했다 이렇게 하지 않아요. 필요하면 도와줄 뿐이에요. 도와주는 것도 물어보고 도와줘야 돼요. 충고하고 평가하고 충고하고 조언, 조언하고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을 안 하는 것이 사랑하는 거예요. 플리즈. 우리 본당에 많다는 게 아니에요. 괜히 또 영어가 나오네. 자유에 대한 착각이 우리를 많이 어렵게 하죠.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서 주님께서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죠. 이 말씀은 진리가 바로 사랑이라는 겁니다. 진리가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복음에서도 종이 아니라 친구로서, 즉 또 자녀로서 자유인이 됐습니다. 종은 규칙에 매여 있지만 자유인으로서 자녀는 사랑에 관련되어 있는 것이에요. 사랑을 거스르는 자유, 사랑이 빠진 자유, 그것이 바로 전쟁을 낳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그렇게 해서 일어난 거예요. 인간 사이에서도요, 큰 일 때문에 일어난 게 아니라 소소한 서운함, 이것 때문에 크게 어려움을 겪거든요. 국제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사랑이란 자신을 내려놓는 것을 말하죠. 그럴 때 자유가 생기고 자유는 바로 내 소명이 되는 것이죠. 자유로부터 오는 책임은 깊은 사랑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주님은 말씀하세요. 서로 사랑받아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서로 사랑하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